안녕하세요, 바스트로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시거잭 포트는 정격전압이 10A고 와트로 따지면 120W입니다. 120W 이상의 전기를 이 시거 플러그에 꽂으면 이 콘센트, 플러그나 콘센트가 둘 중에 하나가 녹게 됩니다. 근데 사용을 하다 보면은 조금 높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커피 포트나 이런 것들이 보통 한 140이나 150W 정도 되는데, 이 경우에 이 콘센트에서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콘센트가 녹거나 뭐 이제 플러그가 녹거나 둘 중인데, 저희가 이제 그것 때문에 계속 고민하던 중에 이제 이 재질이 일반 플라스틱하고 플라스틱이지만 좀 열에 강한 재질을 좀 찾아서 요번 제품을 저희가 적용을 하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테스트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기존 제품이고요. 이쪽이 요번에 이제 새로 적용된 열에 좀 강한 제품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히팅 건이고요. 1600W짜리고 저희가 이제 납이나 이런 걸 녹일 때 쓰는 겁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 걸 보면 이제 변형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 것도 변형이 오고 있고 왼쪽 것도 변형이 오고 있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왼쪽 게 변형이 굉장히 심하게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온도를 한번 재보면 지금 온도가 150도 정도 합니다. 자, 지금 잠깐 테스트를 했는데요. 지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제품이 이런 식으로 녹아서 떨어지는 경우에 쇼트가 날 수가 있고, 쇼트가 나는 경우에 불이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제품을 열에 강한 재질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물론 저희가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좀 더 높은 걸 사용한다고 하지만 가능하면 시거잭에 쓰실 때는 10A 밑에 걸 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